네, 일단 오늘 강의에서는 이렇게 보이시는 순서대로 내용을 다룰 텐데요. 강의 시작 전에 화면 모두 켜주시고 원과 성함으로 이름 변경해 주신 거 확인한 다음 진행을 할 거고요. 늦게 들어오신 선생님들이 계셔서 질문 시간을 제외하고는 원활한 교육을 위해 음소거로 한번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이제 일단은 저희가 요 해빗리더 프로그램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여러분 혹시 모두 에이아이 사용해 보셨을까요? 사용해 보셨죠? 챗지피티 요즘 많이들 사용하시죠? 근데 정말 똑똑하죠, 여러분. 이렇게 너무 많은 것들이 빠르게 대체되고 있는 에이아이 시대가 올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우리가 지금 이, 그, 이미 그 변화를 일상에서 느끼고 있어요. 그쵸? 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에는 또 얼마나 많은 것들이 바뀌고 대체될까요? 음, 실제로 이십 년 안에는 지금 직업의 절반이 사라진다고 해요. 그럼 이렇듯 변화가 빠르게 일어나는 시대 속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역량과 가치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네, 미래 시대에는 단순한 반복 업무가 사라지고 아이들이 스스로 이제는 일거리를 만들어내야 한다고 해요. 미래 사회는 삼, 오, 십오의 시대라고 하는데, 자, 이 숫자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겁니다. 이 아이들이 앞으로는 세 가지 영, 영역에서 다섯 개의 직업을 가지고 열다섯 개의 분야에서 활동을 해야 비로소 생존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러면 결국 이러한 변화에 대비하려면 유아기 시기부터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의 삶을 운영하고 주도적으로 일을 찾고 행하는 능력이 요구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 아이들은 앞으로 백사십이 살까지 건강하게 살면서 그것도 여러 가지 직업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삶의 기본이 되는 유아기에 식습관, 몸습관, 마음 습관이 조화롭게 발달해야 어려움이 왔을 때도 잘 인내하고 도전하고 자신의 삶을 건강하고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다는 거죠. 네, 백사십이 살까지. 그렇다면 유아기에 자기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힘, 그럼 삶과 진로에 필요한 기초 능력과 자질은 도대체 무엇으로 기를 수 있느냐? 바로 습관입니다. 그렇죠. 아무리 아이들이 뭐 코딩하고 영어하고 많은 지식을 아이들에게 가르친다고 한들 이 아이가 스스로 일어나고 씻고 친구들이랑 관계를 잘 맺고 자신의 삶을 이렇게 스스로 잘 운영할 수 없다면 그런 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가 자신의 삶을 건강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자, 수많은 책과 연구진 그리고 교육자들이 한 목소리로 가장 유-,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습관이에요.
자, 이렇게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라는 말처럼 지금 이 결정적인 시기에 형성한 좋은 습관이 이 아이들에게 앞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힘이 되는 거고 기초가 됩니다. 그래서 해빗리더는 단순한 어떤 교육 프로그램이 아니고요. 이 시대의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삶을 지탱하는 그런 가장 중요한 교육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도 아이들의 기초교육, 즉 올바른 습관 키우기에 지금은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렇게 연구에 따르면 만 육 세 이전이 이렇게 유아기에 해당되죠. 만 육 세 이전이 좋은 습관을 형성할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시기를 지나면 습관 형성은 매우 어려워집니다. 네, 저희 세바시에도 나왔고요. 해빗리더 뇌과학 이시영 박사님과 같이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이 과학적으로 설계된 습관 교육 프로그램 해빗리더에서는 아이들이 놀이를 통해서 자연스럽고 건강하게 올바른 습관을 익히도록 돕습니다. 자, 습관 만들기에서 그럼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즐거운 반복인데 즐거운 반복을 우리 유치원에서는 어떻게 행하느냐? 자, 습관은 너 손 씻어야지. 너 지금 음식 골, 골고루 먹어야 돼. 이렇게 잔소리와 훈계로 절대 만들어지지 않죠. 어, 해빗리더 프로그램에서는 세 달 동안 놀이를 통해서 즐겁게 습관을 반복하고 실천하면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습관을 만들게 됩니다. 자, 우리 원에서 함께하는 해빗리더 하루 일과는요. 자, 일단 여러분들의 모든 원에서 아침에 등원 인사하고 간식도 먹고 또 손 씻고 그다음에 바깥놀이도 한번 나가고 또 하원하고 이런 것들은 어떤 원이든 다 동일하게 비슷하게 매일 반복이 되죠. 그쵸? 네, 이렇게 아이들의 일상 속에서 매일 반복되는 하루 일 분이든 오 분이든 매일 자연스럽게 이렇게 실천을 해서 습관 활동과 활동 지도도 놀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에서는 삼 개월 동안 식습관, 몸습관, 마음습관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놀이 활동들을 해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활용한 입체 활동지가 있습니다. 이 입체 활동지는 원에서 활동이 끝나면 가정으로 보내요. 그럼 가정에서도 아이들이 음식도 먹고 바깥에서 놀이도 하고 잠도 자고 스스로 일어나는 것도 하죠. 그래서 원에서 했던 습관을 아이들이 가정에도 그대로 가정에 가져가서 원에서 배운 습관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프로그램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진정한 가정 연계는요, 선생님들, 어머니 집에서 아이 좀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부탁하는 것이 아니고요. 아이들이 스스로 실천하면서 변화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집에 가서 아빠한테 아빠 우리 밥 먹을 때는 티비 끄고 얘기해요. 이렇게 말을 하거나 엄마한테 엄마 우리 그래도 집 삼 층인데 엘리베이터 타지 말고 걸어가요. 이렇게 아이들이 스스로 직접 말하고 행동할 때 습관이 가정에서도 자연스럽게 이어가고 실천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네, 그럼 이제 해빗리더 교재 구성과 활용법에 대해서 미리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이렇게 교재를 처음 딱 펴시면요. 가장 먼저 월간 계획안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장 먼저 월간 계획안이 나오고요. 일 주차에는 자연친구랑 캠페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부터는 식습관, 몸습관, 마음습관 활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주에는 두 개의 활동, 그리고 월에는 한 달 동안 총 여덟 개의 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첫째 주는 자연친구 그리고 캠페인이에요. 자연친구는 월별로 모든 연령의 주제가 같습니다. 이렇게 주제 예시를 한번 보여드렸고요. 뭐 삼월은 자연, 사월 나무, 오월 꽃. 그래서 주제는 모든 연령별로 같지만 안에 들어가는 세부 활동들은 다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캠페인도 마찬가지로 전 연령이 같이 하는 주제예요. 그래서 매월 하시는 원 행사와 연계해서 같이 준비를 하셔도 좋습니다. 삼월에는 약속 캠페인이고요. 앞으로 해빗리더 습관 활동을 하기 위해서 우리 이런 것들을 약속해요 라는 캠페인으로 진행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교재는 아이들과 활동 전에 함께 이야기 나누면 좋은 그림 자료나 사진 자료, 그리고 반대쪽에는 어떻게 활동을 하는지 그런 과정과 방법들이 제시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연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활동을 위한 별지가 추가로 제공되고요. 예시로 하나를 가져왔는데 아이들이 바깥놀이 나가서 산책하면서 찾은 자연친구를 이렇게 색칠하는 활동 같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캠페인도 구성은 비슷합니다. 이렇게 캠페인 주제, 그리고 활동 과정과 방법, 그리고 캠페인 활동을 위한 별지가 제공이 되고요. 캠페인은 주제에 따른 활동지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연령이 주제는 같지만 연령별로 활동이 다릅니다. 근데 일 년 동안은 캠페인이 매년 반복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삼 년 정도 재원하시는 부모님들은 아, 삼월은 약속 캠페인이구나. 아, 오월은 이번에 감사 캠페인 하겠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캠페인을 익히고 참여하시게 됩니다. 그럼 이제 캠페인은 어떻게 진-, 진행하면 좋을까 아이디어가 필요하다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해빗리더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행사 자료 게시판이 있습니다. 거기에 교재 이외에 캠페인 활동 방법이나 매뉴얼, 그리고 캠페인 할 때 보내면 좋은 가정통신문 자료, 활동 자료 같은 것도 같이 업로-, 업로드를 해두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해빗리더의 목표는 단 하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원과 가정이 하나가 돼서 아이들에게 올바른 습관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습관은 우리 원에서 열심히 가르친다고 만들어져요?
안 되죠. 그쵸? 가정에서 함께 열심히 해주셔야 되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가정과의 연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별 캠페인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부모님들이 습관 활동에 꾸준히 관심을 갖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해빗리더의 세 가지 주요 습관인 식습관, 그리고 몸 습관, 마음 습관을 다룬 교재 구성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은 식습관, 몸 습관, 마음 습관은 원에서 실천한 활-, 활동이랑 방법, 가정에서 이어갈 수 있는 활동이랑 방법이 차례대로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호수당 활동지가 네 장씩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총 네 장씩 들어가 있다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식습관 활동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평면 활동, 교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활동, 그리고 두 번째는 입체 활동입니다. 자, 입체 활동은 교재 안에 별도의 활동지로 들어가 있고요. 교재를 바탕으로 먼저 사전에 이야기를 나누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가위 없이도 직접 손으로 뜯어서 붙이거나 만들거나 그리거나 어디 가지고 가거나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조금 이런 걸 다 하나하나 오려주고 만들어주고 하는 그런 번거로움을 확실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 몸 습관도 마찬가지로 평면 활동 하나, 입체 활동 하나, 이렇게 총 두 가지의 활동이다. 마음 습관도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아이들이 일 년 동안 총 구십육 가지의 습관 활동을 경험하게 되고요. 삼 년이면 몇 개죠? 삼 년이면 무려 이백팔십팔 가지의 다양한 습관놀이를 반복해서 익-, 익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빗리더 교재 안에는 유아용 셀프 체크리스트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게 조금 특이한데요. 자, 일단 여러분 자기주도 습관이라는 거는 매일 즐겁게 반복을 해서 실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내 자신을 인식하고 평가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나 스스로를 되돌아볼 수 있어야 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 우리 아이들한테도 시킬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내가 스스로 지금 얼마큼 발전하고 있는지, 어, 내가 예전에는 편식을 좀 많이 했는데 지금은 얼마나 잘 골고루 먹고 있는지, 내가 이전에 먹을 수 없던 거를 어, 지금은 먹을 수 있게 됐구나. 그리고 하루에는 걷기를 매일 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이전에는 이 선생님이 다 도와주고 엄마들이 다 도와주고 했던 건데 이젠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졌지? 이런 것들을 본인 스스로가 평가하고 점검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아이들이 스스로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고 그리고 동기부여가 되고 그 과정에서 자기주도, 뭐 자기조절, 자기인식, 자율성, 자신감 이런 것들을 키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교재 맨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셀프 체크리스트 그리고 몸 습관 플래너가 함께 있어요. 요 몸 습관 플래너는 뭐냐? 연령별로 몸 습관 과제가 딱 하나씩 있거든요. 그거를 가정에서도 함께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 교재는 해당 월이 끝나면 가정으로 보내죠. 그럼 어머님들이 이 몸 습관 플래너를 따로 뜯어서 가정에서도 함께 하시면서 기록하고 실천하실 수 있다.
이거 이거 왜 놔? 여기서 놓았어. 밑으로 걸어 내려올 수는 있잖아.
네. 자, 연령별 몸 습관 주제는 이렇게 됩니다. 네, 해당 연령이 있으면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만 이 세는 브레인 조깅입니다. 그리고 만 삼 세는 팔굽혀펴기, 만 사 세는 박쥐 자세, 그리고 만 오 세는 줄넘기입니다. 네, 이 신체 활동들은 초등학교의 신체 발달 평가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고요. 아이들의 성장 발달 단계에 맞춰서 가장 효과적인 발달을 돕는 과제들이기 때문에 원에서도 아, 연령별로 몸 습관 과제 꼭 확인하시고 꾸준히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교재에는 낱장으로 앞면 가정통신문 그리고 뒷면에는 브로마이드가 같이 포함이 되어서 나갈 거예요. 가정통신문은 가정에서도 아이들의 이달 습관 형성을 도울 수 있는 팁들이 같이 들어있고요. 네, 브로마이드는 가정에서 음, 거실이나 뭐 냉장고처럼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이달의 습관을 자연스럽게 실천할 수 있도록 돕는 시각적 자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입체활동지들을 꾸민 원의 환경 구성 모습이고요. 해빗리더의 실천북을 원에서 좀 어떻게 사용하면서 놀이하는지도 잠깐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거든요. 한번 같이 보실게요.
더 크게, 더 크게. 둘. 더 크게, 더 크게.
친구들과 재미있게 즐겨해요. 친구들과 함께하는
얼음! 얼음! 자, 지금 이제 옆에 친구랑 비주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얘가 더, 더 커.
했어요? 최고야. 세상에, 이렇게 잘하네. 오, 최고야. 한 번에 들이키지 않고 들이키지 않고 홀짝홀짝 마시기. 코로 공기를 만들면서 먹어요. 또 맛을 느끼면서 먹어요.
우리 오늘 고기 나왔지요. 스테이크도 나오고 성준이가 가져온 닭가슴살도 고기지요. 어, 고기를 먹으면 어떻게 된대? 고기 쑥쑥 잘 자란대. 자, 얘들아 지금 몇 시야? 열한 시 오십 분이지요. 자, 오늘 몇 시까지 먹을 거냐면 오늘 김마늘 해마늘 쉬니까 오늘 김마늘 몇 장까지 먹을까? 육 장까지 먹을 수 있어? 육 장까지 먹을까? 자, 그럼 선생님이 칠 장, 너희들 칠 장까지 먹는다 그랬으니까 선생님 오 분 더 줄 거야. 오 분 더 줘서 오늘 김마늘 팔 장까지 먹어. 자, 할 수 있나요?
삼 조! 사 조! 오 조! 계속해야 돼.
어, 어디다 붙일까?
네, 이렇게 영상 잘 보셨을까요, 선생님들?
네, 마지막으로 저희 해빗리더는 습관을 모래와 바위에 비교합니다. 금방 무너지고 휩쓸리는 모래처럼 단순히 한두 번 습관을 경험하는 것으로는 절대 습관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갈고 닦아 단단해진 바위처럼 꾸준하게 반복된 습관은 아이들의 삶에 깊이 자리 잡아 단단한 뿌리가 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변하면 아이들도 변합니다. 여기 계신 선생님들께서도 삼 개월 동안 즐겁게 반복하는 습관의 힘을 믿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건강한 습관을 몸소 먼저 실천하는 선생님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